천만 명의 사망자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거의 모든 항생제가 듣지 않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뭐라고 그러죠? 그런 연구도 좀 이제 뭐 되겠죠. 이제 항생제를 좀 적게 쓰고 뭐 다른 방식의 어떤 그런 뭐
저희는 적게 쓰는 것보다 자연에 풀려난 항생제를 분해하는 쪽 연구가 오히려 많아요.
아.
이런 거를 진짜 화학적으로 깨가지고 제거하는 쪽의 연구가 저희 쪽은 많아요.
아, 진짜 의미 있는 연구다.
왜냐면 한강에
의미 있는 연구다. 어, 괴물?
아니 비아그라. <laughs> 그 얘기 있잖아요. 어디 강가에 물 떴더니 이게 비아그라 성분이 있다고 막.
어, 있어요.
어, 그랬어요?
네, 그런 거 뉴스에 있었, 그죠?
있었어요, 있었어. 맞아요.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완벽하게 분해해서 깨끗하게 만드는 아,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하겠네요.
어, 생각도 못했어요.
저는 이미 모든 산업이나 사회가 궤도에 올랐다고 보기 때문에 멈출 수는 없다고 봐요.
멈출 수는 없다.
그러니까 이거를 제동을 걸면은 오히려 더 큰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 그거를 처리해서 복구시키는 쪽이 오히려 현실적으로 의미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되게 아이러니하게도 그러니까 항생제를 우리가 많이 치면 거기에 대한 반작용으로 항생제에 저항성을 띠는 세균들이 병원균들이 이제 진화를 하는 거죠.
네.
어쩔 수 없어요.
그러면 그 균을 잡으려고 또 다른 항생제를 쳐요. 그럼 그 균은 거기에 또 저항성을 진화를 하고
창과 방패의 싸움인 거예요.
네, 맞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인간과 세균과의 끊임없는 어떤 그런 싸움. 예, 우리는 얘를 또 공격하면 죽은 전우들을 보고 아, 학습을 해서 또 맞는 방어를 계속해서 개발을 하고.
이렇게 이 과정이 몇 번 반복되다 보니까 요즘 슈퍼버그라고 하는 혹은 슈퍼박테리아라고도 하는데요.
슈퍼박테리아.
네, 일본에서 이 슈퍼박테리아에 감염된 환자들이 집단 사망하면서 우리 보건당국도 비상이 걸렸는데요.
해마다 천만 명의 사망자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거의 모든 항생제가 듣지 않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슈퍼박테리아가 진화하기 제일 좋은 곳이 어딜까요?
병원.
왜요?
아, 진짜?
병원에 그렇게 소독도 잘 돼 있고 되게 위생을
왜, 왜?
항상 항생제를 처리하는 곳이잖아요.
네.
그리고 감염 환자들도 많이 오고 수평적 전달도 할 수 있으니까
거기서 많이 만들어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리고 거기에 또 취약한 환자들이 많이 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슈퍼버그 그 감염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되고 있고
여기에 내성을 갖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 슈퍼버그를 치료할 수 있는 항생제가 없는 거죠.
진짜 유행처럼 번져버리면 진짜 걷잡을 수 없는 사태가 또 벌어지겠네요.
네네. 몇 개 가지 중요한 milestone 항생제들이 개발되고 나니까 더 이상 새로운 항생제를 개발해봤자 돈을 별로 못 버는 거예요.
아하.
근데 그 사이에 우리는 항생제를 너무너무 많이 쓰고 있었고 음. 슈퍼박테리아, 슈퍼버그는 계속해서 진화를 하고 있었던 거죠.
예를 들면 페니실린의 저항성이 있는 게 나오고, 그다음에 메티실린이라고 하는 또 어떤 특정 항생제 계열의 저항성이 나오고, 메티실린을 쳤을 때 안 죽으면 반코마이신이라고 하는 또 완전히 다른 종류의 항생제를 치면 웬만하면 잡혔거든요.
어, 어.
이제 반코마이신에 적, 적응하는 또 균주까지 나오면 얘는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항생제로 처리하기 힘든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이 싸움에서 잠깐 정신을 놓는다면 인류의 평균 수명이 바로 이삼십 년은 줄어들 것 같아요.
음. 아, 이거 정말 심각하지만 어, 왠지 또 이해도 돼요.
네.
근데 항생제가 개발되기 전의 시대로 돌아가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항생제가 안 듣게 되니까. 아마 뭐 세균성 패혈증으로 다 뜰 거예요. 항생제를 써도 안 죽는 거니까.
야, 어쨌건 이게 좀 대안이 좀 빨리 좀 나왔으면 하는데 아직까지는 대안이 없는 거예요. 왜냐면 저는 좀 만수무강하고 싶어요.
딱 하나의 대안은 없고, 지금 우리의 이야기에 논제가 몇 개를 본다면 내성이 생기는 건 결국 전쟁했을 때 전부 다 죽여야 되는데 살아남겨서 그래, 후환을.
네. 아.
다 죽였어야 되는데.
어.
생존자가 적응을 해서 내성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하나도 남김없이 없애는 거를 계속 완벽하게 하면 되는 거고요.
그렇지, 그렇지. 응.
그리고 화학 쪽에서는 얘가 막으면 더 강한 무기로 죽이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문제가 안 돼요. 예를 들어 아까 반코마이신 얘기했잖아요. 반코마이신 내성 있는 게 생겼다는 거 우리가 다 알기 시작했어요. 지금 시작한 거는 볼바렌이라는 약간 공처럼 생긴 화학 구조가 있어요. 탄소 열 개짜리인데 이거 양쪽에 반코마이신을 붙여놓은 거예요.
올바른.
재밌는 게 볼바렌이라는 공이 결합을 계속 바꿔요. 이게 이성질체라고 불러요, 우리가. 같은, 분명히 똑같은 원자 개수랑 그건데 형태가 바뀌는 거.
음.
이 하나의 공이 백이십만 구천칠백 개의 형태를 바꿔요.
어, 진짜?
네. 계속 바꿔. 그러니까 이게 내성을 다 부셔요.
와.
내성을 만든 거를 이렇게 바꿔 때리고 때리고 해가지고 또.
근데 그거는 그러면 그렇게 뭐 모양이 막 바뀌면 사, 인체는 공격 안 해요?
와.
네, 그 반코마이신 자체인데 그게 붙는 아미노산 위치들을 조금씩 미세하게 바꿔서 끼어 들어가는 거예요.
아, 아,
그 원래 들어가야 되는.
아.
대박인 게 그게 일종의 만능 키 아니에요. 어, 키 꾸러미를 갖고 있고
그러니까 약간.
저희 쪽에서는 그래서 그걸 트랜스포머라고 불러요, 그걸.
딱딱딱 해서 그냥 아,
네,
아.
트랜스포머.
맞춰서 계속 구조를 바꾸면서.
그러니까요. 아, 너무 신기하다.
물론 이게 만병통치약은 아니고 모든 박테리아를 다 공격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이런 게 하나하나 개발되면서 목적을 해결하려고 하고 있죠.
음.
그러니까 아니 좋아요. 만능 키꾸러미.
음.
미생물들도 이 세균을 죽이는 물질을 만들지만 우리 몸이나 다른 동물들도 피 속에 병원균과 맞서 싸우는 물질을 만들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걸 에이엠피라고 해서 antimicrobial peptide.
네. 음.
그러니까 단백질보다는 작고 아미노산 몇 개를 붙여놓은 그 어떤 물질이 펴, 피 속을 떠다니면서 이 바, 그 병원균들을 공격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에이아이를 이용하면 세균을 잘 공격하게끔 더 잘 디자인도 할 수도 있고.
아, 진짜. 이거 발전해야 돼.
이거랑 관련돼서 제가 옛날에 그 귤 문질렀다 했잖아요.
무조건 발전해야 돼요.
썩은 귤.
음.
그 다음에 제가 알게 됐던 게 그 우리나라에 사는 물고기가 그 해외 저널에 나온 적이 있었어요.
쉬리.
왜요?
우럭, 우럭.
어, 진짜?
우럭.
우럭이 왜요? 우럭이 왜요?
우럭이 사는 물이 약간 연안가에 살고 잘 살아요. 여기저 아무데나 다 살아요.
응.
얘네가 세균이랑 잘 싸워. 특히 녹농균이라고 되게 위험한 세균인데 이거랑 싸우는 아까 말씀한 에이엠피라는 게 되게 많아요.
어.
그래서 얘가 세균을 잡는 효과가 여러 생명체 제일 좋아가지고 그다음 제가 다친 데 회를 붙여본 적이 있어요.
아. 어땠어요?
그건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오!
아, 그냥 회가 차가워서 그 느낌적인 느낌이었던 거 아니야?
화상 아니었어요, 혹시?
아니요, 그건 아니었는데 그래서 지금 이게 어디에나 그런 항균제나 뭐든 될 수 있는 물질들이 있고 아직 우리가 다 안 찾은 것뿐이지 진짜 마스터 키 같은 게 어디 있을 수도 있어요.
아, 그렇죠. 자연엔 보이지 않는 길들이 많이 있을 것 같고 뭐 여러 가지 기술들이 좀 발전을 하면 큰 돈을 들이지 않고도 그 우럭 회 썰어가지고 올려놓으면은 에이아이가 분석해가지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좀 빨리 오면 신약에 대한 혁명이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드네요.
어, 진짜로.
제가 좀 좋아하는 새로운 공격 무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업계에서 음. 아주 주목받고 있는 전략 중 하나가 음. 약이나 물질을 쓰는 게 아니라 음. 바이러스를 쓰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전략이 무슨 전략이냐면 이이제이 전략이에요. 음. 적의 적은 친구.
아.
적의 적은 친구다.
그러니까 나의 적은 박테리아 세균이잖아요.
어, 근데 이 적의
이 세균의 적은 바,
적은 바이러스.
나의 친구.
바이러스. 아까 말씀드렸던 박테리오파지.
아, 아,
걔는 우리는 안 잡아먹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항생제를 또 개발한다고 하더라도 뭐 트랜스포머 같은 애는 조금 오래 버틸 수 있지만 결국에는 풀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음, 음, 음.
세균들이. 왜냐면 박테리아가 우리 기술보다 빨리 진화하니까.
음.
근데 똑같은 전략을 우리가 이이제이 전략으로 이 바이러스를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바이러스는 박테리아보다 더 빨리 진화해요.
우리는 잘 이용만 하면 되는 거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은 인간이 박테리아랑 다이다이, 그러니까 전쟁을 <laughs> 지금, 지, 지금 맞전투를 벌이고 있는데 바이러스랑 박테리아를 전쟁을 하게 만들면
전쟁, 전쟁, 맞전투. 맞짱.
어.
바이러스가 항상 이기거든요.
야야야, 여기 뭐 누구 왔는데? 그러면서 싸움 붙이는 거야. 글래디에이터 같이.
인간이 진짜 이렇게 보면은 되게 나쁜 사람인데 이간질, 이간질만 계속 하는 거 아니야.
얍삽하죠. 얍삽하지만 누구나 다 그렇게 이기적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특정한 우리를 괴롭히는 세균을 공격하는 바이러스를 만들잖아요. 그러면 분명히 박테리아가 얘를 방어할 수 있는 기작이 진화할 거예요. 그러면 그 박테리아를 또 키워서 이 바이러스를 넣어주면요, 얘를 또 죽일 수 있는 애가 선택돼요, 자연적으로.
아.
새로운 애가 출현하면 바이러스 넣어주면 얘를 잡아먹는 바이러스가 선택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어? 뭐 아파? 감염 걸렸어? 그러면 당연히 뭔가 화학 물질로 된 알약을 먹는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우리 자식 세대에서는 다 자연스럽게 어? 무슨 박테리아 감염 걸렸어? 어, 그럼 이 바이러스 먹어 라고 하는 게 되게 자연스러운 시대가 열릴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그러니까 바이러스를 약처럼 섭취하는.
네.
아, 대박입니다.
저는 사실 되게 이 오늘 대화가 많은 생각이 바뀌게 됐는데 오늘 그 이대한 교수님이 소개해 준 그 수평적인 전달과 이런 게 자연의 섭리라 그랬잖아요.
어떻게 바뀌었어요?
음.
어떻게 보면 인간은 자기의 존재를 걸고 섭리를 이기려고 싸우는 거예요, 지금.
맞아요, 진짜.
그러니까 되게 숭고한 싸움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종을 존속시키기 위해서라도 이 싸움은 우리가 있는 힘껏 해서 세균을 박살내야 된다.
<laughs> 병원성 세균, 모든 세균 말고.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네, 그 뭐 계속 하다 보면 좋은 건 살릴 수 있겠죠.
안 좋은 균. 그러니까 악균.
저 그래서 저희 랩에서 네. 지금 항생제 저항성 연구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어, 좋다, 좋다, 좋다.
하지만 전 위험이 오면 장홍제를 찾아갈 겁니다.
아, 저는 지금도 장홍제를 찍어놔요.
그때까지 만들어 놓을게요, 항상.
네.
<laughs>
주소 찍어놔요.